안녕하십니까, 넷향기 여러분. 한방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의 김용석 교수입니다. 제가 얼굴을 여러분 잠깐 보시면 제 얼굴이 약간 좀 탔을 겁니다. 이 겨울에 얼굴이 좀 탔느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, 제가 몇 주 전에 필리핀에 출장을 갔었는데요. 일을 마치고 나서 시간이 좀 남길래 바깥 구경을 좀 했습니다. 평소에 햇빛을 잘 보지 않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거나 또는 모자를 쓰고 바깥 구경을 했어야 될 텐데 깜빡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랬더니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 지나고 났더니 벌겋게 달아오는 것뿐만 아니라 얼굴이 익을 정도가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주위 분들이 상당히 놀래고 겁을 먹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. 조금 지나니까 또 따끔따끔거리기도 하고 밤에 잘 때도 상당히 좀 불편한 감을 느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얼굴이 조금 거무튀해지고요. 이렇게 되는 것은 일종의 일광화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일광화상 되기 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선텐 정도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요게 조금 심해지면 일광화상처럼 생기게 되는 거죠. 선텐이다라는 것은 이 얼굴이 좀 검해지는 거죠. 이것은 햇빛에서 특히 자외선이거든요. 자외선 B라고 290에서 320 나노메타 정도 되는 이 빛을 갖고 있는 자외선이 피부에 들어오게 되면은 멜라닌 색소가 이렇게 분비가 됩니다. 이게 자외선이 더 깊숙한 곳에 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검게 되는 것인데요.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선텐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이것이 더 심해지면 그 피부 밑에 있는 모세혈관이 손상이 되기 때문에 자꾸 벌거스름해지고 붓고 통증이 생기고 건조해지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은 점점 점점 그 피부에 손상이 되겠죠. 피부에 손상이 되면 세포가 죽어버리면 그 밑에서 자라나는 세포가 자라오지를 못하게 되겠고요. 또 그 다음에는 DNA 그 세포가 파괴가 되기 때문에 피부암이나 이런 것들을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반복적으로 피부를 태우다 보면요, 피부 밑에 있는 콜라겐이라고 지지시켜주는 부분이 좀 손상을 입기 때문에 주름이 자꾸 생기게 되고 거무튀튀하고 주근깨들이 많이 생기고 피부 노화가 빨리 오게 되죠. 자, 이렇게 선텐이나 또 피부 화상을 입게 되면 어떻게 처치를 해야 되냐면 피부가 열에 의해서 건조되겠죠. 그러면은 또 열이 확 올라가니까 열을 내리고 또 축축하게 해주는 치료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물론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겠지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가 피부 열을 내리는 거죠. 뭐가 좋겠습니까? 예, 얼음찜질 하는 거죠. 차갑게 얼음찜질을 해서 피부 열을 빨리 식혀주는 게 좋습니다.
또 두 번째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하면 오이팩 같은 거죠. 쉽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오이를 잘라서 피부에다가 올려놓게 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감자 같은 거 이렇게 갈아서 놓는데 감자로 하실 땐 좀 조심하셔야 돼요. 감자는 조금 지나면은 이게 색깔이 막 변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얼굴에서 이렇게 툭툭 떨어지다 옷이나 이것도 이 묘 같은 데 이렇게 묻게 되면 잘 지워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. 물론 효과는 좋지요. 또 많이 해볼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알로에예요. 여러분, 알로에가 어디서 자라죠? 사막에서 자라죠. 사막에서 자라려면 그만큼 뭐가 있어야 되죠? 수분이 많아야 됩니다. 특히 그리고 알로에는 알로에액틴 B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것들은 피부 화상으로 생기는 염증도 또 완화시켜주고요. 면역세포도 증가해주는 이런 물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알로에를 발라주시면 좋고 수시로 발라주시는 게 좋겠죠. 바르는 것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알로에를 톡톡톡톡 바른 부위를 쳐주게 되면요, 그것의 흡수가 쉽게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요, 예방입니다. 이렇게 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요. 그 예방에서는 첫 번째, 자외선 오는 것들이 피해야 되겠죠. 자외선이 제일 불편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언제냐면요, 오전 10시부터 또 오후 4시 사이, 오전 10시부터 4시 사이에는 자외선이 가장 강할 때예요. 요럴 때를 피하고선 햇빛을 쏘이시는 게 좋겠죠. 햇빛을 쬐는 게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. 그러나 요 시간대는 조금 피하고 쬐이는 것이 좋겠다는 것이고요. 두 번째는요, 피부에서 햇빛에 의해서 자외선이 손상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는요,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셔야 돼요. 이걸 바르지 않게 되면 피부에 직접적으로 침투하기 때문에 문제를 생길 수가 있고요. 또 세 번째는 이런 자외선 차단제도 없고 햇빛도 피하지 않고 무방비 상태 되기 위해서는 모자를 쓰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. 또 옷도 마찬가지고요. 피부에 화상을 직접 입지 않도록, 직접적으로 피부에 손상이 되지 않도록 모자를 쓰거나 옷을 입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사실 자외선에 의해서 우리 몸이 상당히 좋은 것, 햇빛에 의해서 좋은 것도 있지만 문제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특별히 여름철이나 또 햇빛이 많이 쪼이는 데 나갈 때는 이 자외선을 피하는 이런 것도 하나의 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건강은요, 발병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을 살펴봤고요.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